자, 오늘은 우리 교과서 164쪽부터 해서 평행선의 성질에 대해서 같이 교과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행선의 성질 단원에서는 우리가 동위각하고 엇각에 대해서 배우는데요. 여기 뭐 교과서에 쭉 설명이 아마 돼 있고 여러분들도 EBS 수업을 아마 또 들었긴 한데 간략하게만 언급할게요. 자, 여기서 두 가지 동위각하고 엇각을 배우는데 동위각은 뭐냐면 같은 위치에 있는 각, 같을 동 위치가 같다. 같은 위치에 존재하는 각을 동위각이라고 하고, 엇각은 뭐 별건 없고 엇갈린 위치에 있는 각, 그러니까 같은 위치에 있는 각이 아닌 엇갈린 위치에 있는 각을 엇각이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말은 이렇게 표현했지만 그림으로 이제 보면 이런 거예요. 여기 보면은 여기 이 두 개의 직선이, 여기 두 직선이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났을 때 각이 이렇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한 직선이 있고 나머지 한 직선이 있으면 이렇게 각이 네 개가 생기죠. 그래서 각이 이렇게 네 개가 생기면은 이 생긴 네 개의 각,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직선 N하고 M하고 이렇게 지나가면 만나는 점이 또 생길 거 아니에요. 그럼 여기 또 각이 네 개 생기지. 그럼 이게 여기 보면은 이 점을 중심으로, 두 개의 점을 중심으로 해서 위에 있는 점을 중심으로 해서 왼쪽 위쪽에 있는 각 있죠. 그 A죠. 근데 여기도 왼쪽 위쪽에 있는 각 있죠. 왼쪽에 위에 있는 각. 이거 E잖아. 그럼 이 A하고 E가 같은 위치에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왼쪽 위쪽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A하고 E는 같은 동위각이 되는 거죠. 예를 들면 B하고 F는 왼쪽 아래에 있죠. F 여기 있고 B가 있는데 다 왼쪽 아래에 있잖아. 그래서 왼쪽 아래에 있으니까 B하고 F는 동위각이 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해서 같은 위치에 있는 각을 동위각이라고 한단 말이야. 기억을 하고. 그다음 엇갈린 위치는 우리가 Z자로 생각하면 돼. Z자. 뭐 Z자, 이런 거 생각하면 요각하고 요각 엇갈린 위치에 있는 각. 그거 지금 요렇게 Z자로 생각하면 B하고 H가 엇갈린 각이 있으니까 엇각이 되고, 그 다음에 반대쪽으로도 Z자로 생각할 수 있죠. C하고 E가 엇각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엇각이랑 동위각을 이렇게 우리가 한번 배웠을 겁니다. 자, 다음 1번 한번 볼게요. 다음 오른쪽 그림을 보고 다음을 구하시오 그랬어요. 자, 1번에 각 A의 동위각, A랑 같은 위치에 있다. A를 기준으로 해서 왼쪽 위쪽에 있죠. 뭐야? 1번 각 E죠. 2번 각 G, 각 G가 이거죠. 각 G하고 동위각이니까 오른쪽 아래에 있으니까 여기 C죠. 각 C. 그 다음에 3번에 각 D의 엇각. D가 어디 있어? D가 여기 있잖아. 그럼 D에 엇갈린 위치에 있는 거 Z자 이렇게 생각하면 D하고 F죠. 그러니까 각 F. 그 다음 4번에 각 E하고 엇각은 이렇게 Z 생각하면 각 C가 되겠죠. 각 C. 이런 식으로 해서 엇각이랑 동위각을 구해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장으로 넘어갑시다. 자, 이제 165쪽 한번 볼게요. 여기서는 이제 평행선하고 동위각하고 엇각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물어봤어요. 이제 결론부터 얘기하면 이런 겁니다. 평행할 때는 동위각하고 엇각이 각이 같아요. 또 반대로, 반대는 아니고 역으로 동위각하고 엇각이 같다는 건 그 두 개의 직선이 평행선이라는 얘기야. 우리가 앞에서 이런 거 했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거 했었죠. 그럼 이거하고 이거하고 지금 무슨 각이라고 했어? 엇각이라고 했지. 근데 이거 둘이 각이 같나요? 같지 않죠, 이건. 이게 이 선하고 이 선이 평행하지가 않잖아. 이런 상황이 아닌 어떤 상황이냐면, 여기 이제 그림이 보이겠지만, 여기 L하고 M이 평행하죠, 이렇게. 두 개가 평행하다고 했을 때 L하고 M이 평행할 때, 하나의 직선이 N이 지나갈 때, 지금 C하고, 예를 들면 여기 그림으로 보면은 C하고 E가 엇각이죠.
평행선일 때는 억각은 각이 같습니다. 억각. 그 다음에 D하고 F가 어떻게 억각이니까 같죠. 이렇게. 그죠? D하고 F. 평행선이니까. 이렇게 억각이 같고. 그 다음에 동위각도 같다고 그랬죠. 동위각은 뭐야? 같은 위치에 있는 각이니까 평행선이면 같은 위치에 있는 각 B랑 F랑 같고 A랑 E랑 같고 C랑 G랑 같고 D랑 H랑 같다라는 거지. 무슨 선일 때? 평행선일 때. 그러니까 평행선이면 동위각 억각이 같다라는 거예요. 반대로. 아, 반대가 아니죠. 역으로. 역으로. 동위각하고 억각이 같으면 그 동위각하고 억각을 이루는 선은 평행선이 돼야 돼. 반드시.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정리가 돼서 있어요. 자, 두 직선이 서로 평행하면 동위각 억각은 크기는 같고 반대로, 반대가 아니고 그 다음에 제가 자꾸 반대라는 말 쓰는데 원래 역으로라고 해야 되는데 우리가 좀 이게 좀 디테일하게 얘기하면 예전에 이제 우리가 가정하고 결론, 뭐 명제 이런 걸 좀 배웠었습니다. 배우고 난 다음에 이제 이걸 수업을 하게 되면 역, 또는 뭐 부정, 그다음에 참거짓 막 이런 개념을 배우는데 이제 가정하고 결론을 거꾸로 이제 뒤집어 놓은 걸 얘기하는 거예요. 역이. 근데 이제 우리 역을 안 배웠기 때문에 제가 역으로란 말을 써야 되는데 자꾸 안 쓰게 되네요. 어쨌든 뭐 역으로가 맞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평행하면은 동위각이랑 억각 크기 같고 역으로 동위각하고 억각 크기가 서로 같으면 두 직선이 평행선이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기는 동위각만 나와 있지만 뒷장 가면은 억각도 마찬가지예요. 증명은 그냥 하지 않겠습니다. 증명까지 하는 건 좀 시간 걸리니까. 자, 오른쪽 그림 LM이 평행할 때 2번 각 A하고 각 B의 크기를 각각 구하여라. 구하시오. 그랬어요. 당연히 뭐야? 평행선이잖아. 평행선이면은 동위각 억각 같죠. 동위각 같단 말이야. 이 30도랑 동위각이 A잖아. 그래서 A는 30도가 되고 A하고 B 더하면은 평각이 돼야 되니까 평각은 180도죠. A가 30도니까 B는 몇 도가 돼야 돼? 150도가 돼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165쪽 마무리 짓고 166쪽으로 합시다. 자, 166쪽. 마찬가지로 억각에 대해서 나오는데 평행하면은 억각 같고 억각 같으면 평행하다. 자, 이렇게. 자, 3번에 문제 LM이 평행일 때 각 X와 각 Y의 크기를 각각 구하시고 그랬어요. 당연히 억각이잖아, 억각. 억각. 억각이니까 여기 55도랑 X랑 엇갈린 각이니까 X 평행선이니까 LM이 X는 55도가 돼야 되는 거고 X랑 Y 더해서 180도가 돼야 돼. 그럼 Y는 125도가 돼야지 180도가 되게 만들어줄 수 있겠죠. 평각. 그래서 Y는 125도. 자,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자, 그 밑에 뭐 생각 키우기 한번 볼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LM이 서로 평행할 때, LM이 평행할 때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A 더하기 각 B의 크기를 구하는 방법을 알아보려고 한다. 민수는 어떤 방법으로 설명했을지 말하여 보자 그랬어요. 자, 먼저 한번 볼게요. 자, 슬기는 얘네 둘이 합친 게 180도가 된다는 걸 어떻게 설명했냐면 억각을 이용해 설명했어요. 각 A의 억각이 엇갈린 위치니까 반대편에 존재하죠. 여기 존재하죠. 그래서 각 A의 억각의 크기와 각 B의 크기의 합이 직선 M의 평각이 돼야 되니까 각 A랑 각 B의 크기는 180도가 된다라고 돼 있죠. 그래서 A의 억각이랑 B랑 합치면 180도가 돼야 되고, 그 억각, A의 억각이 여기 있잖아요. 여기. 요 각이랑 요 각 같으니까 여기를 여기로 옮기면 여기 A가 되겠죠. 그럼 둘이 합치면 180도 돼야죠. 그래서 AB 더하기는 180도가 돼야 된다. 이제 그렇게 설명했고, 이제 슬기는 민수는 이제 억각이 아니고 동위각으로 얘기할 수 있겠죠. 동위각은 어떻게 얘기할 수 있겠어요? 동위각. 응. 같은 위치에 있는 각이니까 이 각 B랑 동위각이 여기 있잖아요. 이거를 이쪽으로 옮길 수 있죠. 그럼 A랑 B랑 합치면 180도 되니까 그렇게 또 설명할 수 있겠죠. 그래서 동위각하고 억각으로 설명을 했는데 우리 나중에 이제 중학교 2학년 가면은 평행사변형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평행사변형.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을 평행사변형이라고 하는데 이 평행선이란 말이야. 평행선일 때는 마주보는 대각 크기 서로 같고 인접해 있는 서로 붙어있는 각끼리 합하면 항상 180도가 돼야 돼. 이거랑 이거 더하면 180도가 돼. 그다음에 이거하고 이거 더하고 180도. 이거하고 이거 더하고 180도. 왜냐면은 얘가 평행사변형이니까 선을 연장하면은 이렇게 되겠죠. 편 연장하면 이렇게 되는데 여기 있는 각하고 여기 있는 각 합치면 180도가 되는 이유가 이 각에 대한 동위각이 여기 있죠. 그죠? 이거를 이쪽으로 옮겨버리면 합치면 180도 되니까 이거하고 이거하고 합치면 180도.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거하고 이거하고 합쳐도 180도죠. 왜? 여기 있는 각을 동위각 이용해서 여기로 옮기면 되잖아. 합쳐서 180도 되니까 이것도 180도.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평행사변형의 내부에 바로 붙어있는 각끼리의 합은 항상 180도가 돼야 돼요. 자, 요거 요 정도로 하고, 평행선 관련된 거니까 간략하게 설명했으니까 요 정도로 하고 167쪽으로 합시다. 자, 167쪽 1번부터 한번 볼게요. LM이 평행할 때, 평행하면은 동위각과 같다 그랬죠. 우리 막꼭지각은 마주보는 각이니까 막꼭지각은 뭐 평행선에 상관없이 항상 같잖아. 막꼭지각은 평행선이 있느냐 없느냐랑 상관없어요. 마주보는 각은 항상 같은 거야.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평행선이니까 동위각이랑 억각이 같다는 거 이용하면 되겠죠. 자, 1번에 1번 각 X와 각 Y의 크기를 구하여라. 그래서 70도하고 X하고 동위각이니까 각 X는 70도 되고, 그 다음에 X랑 Y는 막꼭지각이니까 막꼭지각은 같아야 되겠죠. 둘 다 70도가 돼야 되고. 2번. 2번은 120도니까 엇갈린 위치의 각으로 생각하면 120도랑 엇각이 X죠. X, 각 X는 어떻게 된다? 각 X는 120도가 돼야 되고, X랑 Y 더하면은 몇 도가 돼야 돼요? 180도 돼야 되니까 각 Y는 60도가 돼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풀면 될 것 같네요. 2번에 LM이 평행할 때 L하고 M이 평행하대. 이게 평행하대. LM이 평행할 때 각 X와 각 Y의 크기를 구하세요. 그랬어요. 자, 그러면은 막꼭지각이랑 억각이랑 동위각 이제 세 가지 이용하면 돼요. 그래서 평행선이니까 일단은 억각 동위각을 생각하면 되겠죠. 자, 근데 뭐 요거 여기 뭐부터 구해줄 거야? X, Y부터 구해줄 거야. Y, 이 평행선이니까 이렇게 억각 생각하면 Y는 몇 도야? 각 Y는. 각 Y는 76도랑 같아야지. 그지? 그렇게 돼야 되겠죠. 76도. 그 다음에 여기가 76도잖아. 자, X랑 동위각이 여기 있죠. 여기 이거 X 대신에 여기로 옮기면 되지. 평행선이니까 선이 하나 지나가잖아. 그지? 예, 동위각 여기 있잖아. 근데 이거 X랑 92도는 마주보는 각이니까 마곡지각이니까 각 X는 어떻게 된다? 92도가 돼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결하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3번에 오른쪽 그림에서 L과 M이 평행할 때 각 X의 크기를 구하시오. 그랬어요. 자, 이렇게 평행해야 돼. 이렇게 평행해야 돼. 이렇게. 그럼 각 X 어떻게 돼? 이 50도랑 동위각이 여기 있잖아요. 50도. 막꼭지각 뭐 필요 없고, 여기 동위각으로 여기 50도니까 평각 돼야 되니까 x는 몇 도가 돼? 각 x는 130도가 돼야 되겠죠. 이렇게. 그 다음 4번에 LM이 평행일 때 각 x 더하기 각 y의 크기를 구하시오. 그랬어요. 요 그림이죠? 그래서 우리가 평행선이 두 개가 나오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각을 꺾인 모양의 각을 구할 때는 평행선을 이제 보조선을 그어주면 돼요. 그래서 L하고 M이 있으면 여기 중간에 요 점을 관통하는 N이라는 선을 하나 그어볼게요. 평행선을, 얘네 둘과 평행선을 그었어요. 자, 긋게 되면은 L하고 N도 평행선이니까 맞꼭지각 동위각 같고, 그 다음에 N하고 M도 맞꼭지각 동위각 같겠죠. 중간에 선을 하나 연결해가지고 요렇게 엇각이 되고, 그 다음에 동위각이 지금, 동위각은 여기는 말하기 좀 그렇네요. 그러니까 엇각만 얘기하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자, 뭐 푸는 방법 여러 가지 있겠지만 우리가 엇각을 여기서는 엇각을 이용하는 게 낫겠네요. 그 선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하면은 요렇게 하잖아. 이렇게 하면 요각이랑 요각이 엇각이죠. 그죠? 여기서 지금 여기가 A면 여기가 A가 돼야 될까요? A. 그죠? 그 다음에 요렇게 엇각이죠. 요렇게. 요렇게. 여기가 B니까 여기도 B라고 할 수 있겠지. 자, 그럼 여기가 A하고 B하고 110도 더하면은 완전히 한 바퀴죠. 한 바퀴니까 360도가 돼야 돼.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110도를 했을 때 이게 360도가 돼야 되겠죠. 이 전체가 합쳤을 때. 그래서 이제 각 X랑 각 A랑 각 B죠. 각을 하고 써야 되겠네요. 각 A하고 각 B를 더했을 때 거기에 110도까지 더하면 360도 돼야 되는데 각 A 더하기 각 B는 110도 넘어가면은 250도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이 250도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5번 오른쪽 그림에서 서로 평행한 두 직선을 모두 찾아 기호로 나타내시오. 사실은 그래서 여기는 문제가 나올 수 있는 게 딱 두 가지예요. 평행선을 주고 난 다음에 동위각 엇각을 이용해서 각을 구하는 문제. 대부분이 그런 문제예요. 평행선의 조건이 주어지고 난 다음에 그 다음 그걸 이제 성질을 이용해서 여러분이 이제 엇각이랑 동위각 크기를 이용해서 이제 뭐 각을 구해주는 문제, 각도를 어쨌든 구하는 문제는 그렇게 되고, 그다음 반대는 뭐냐면 이 선이 평행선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거야. 평행선이 된다 안 된다. 평행선이 되려면 뭐야? 그 평행선에 소속되어 있는 동위각하고 엇각 크기가 어떻게 돼야 돼? 같아야 돼. 동위각하고 엇각은 꼭 같을 필요 없다 그랬잖아요. 지금 우리 앞전에도 했잖아요. 앞전에 막 이런 거 배웠잖아요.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거 배우면은 이거하고 이거하고 동위각은 맞단 말이야. 같은 위치에 있는 각이잖아. 여기 기준으로 같은 위치에 있지만 이 같다라고 말할 수 없죠. 동위각이. 그치? 응. 근데 같아지려면 이 선하고 이 선이 무슨 선이 돼? 평행선이 돼야 된단 말이야. 그리고 지금 평행선인지 아닌지 판단하려면 동위각하고 엇각이 같은지 안 같은지를 보면 돼. 자, 그래서 서로 평행한 두 직선을 모두 찾아 기호로 나타내시오. 그랬어요. 자, 한번 볼까요? 자, 그러면은 여기 보니까 75도, 75도 요렇게 엇각으로 나타나죠. 요렇게 엇각으로. 각이 같잖아. 그러면 이게 P하고 Q가 무슨 관계예요? 평행하겠죠. 그래서 P하고 Q는 평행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이것도 생각할 수 있겠네요. 여기가 75도죠. 이 평각이기 때문에 여기는 몇 도가 돼야 돼요? 105도가 돼야 돼요. 여기 지금 그림이 좀 작죠? 그래서 여기는 요 각이 105도가 돼야 돼요. 105도. 요 각이. 근데 보니까 평행선의 조건에 상관없이 일단은 마곡시각은 항상 같죠. 항상 같단 말이야. 자, 근데 지금 여기 자, 그래서 PQ는 평행한 거고, 그 다음에 보니까 여기가 105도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여기가 105도죠. 이 평각이니까 여기는 몇 도가 돼야 돼? 여기는 당연히 75도가 돼야 되겠죠. 여기는 요각. 근데 여기는 75도랑 여기는 75도랑 어때요? 같은 거죠. 그 뭐야? 선이 이렇게 두 개의 선이 있는데 나머지 하나가 지나가면 여기랑 여기가 동위각으로 같듯이 지금 두 개의 선이 MN이 평행한 상태에서 이게 나머지 하나 Q가 지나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각이랑 이거 같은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M하고 뭐가? N하고 평행하다고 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풀면 되겠네요. 자, 오늘은 167쪽까지 하고 또 다음 시간에 우리 교과서 문제 같이 한번 풀어봅시다. 자, 169쪽 1번부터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직선 위에 있지 않은 세 점 중에서 두 점을 지나는 반직선의 개수를 구하시오 그랬어요. 자, 그러면은 반직선이야, 반직선. 반직선 시작점 있죠? 우리 순서대로 한번 구해봅시다. 시작점을 A부터 시작하는 거 뭐 있어? A로 시작하는 게 A에서부터 뭐야? A에서부터 C 방향으로 가는 거 있죠. 그러니까 반직선 AC 있고 또 반직선 AB도 있죠. AB. A로 시작하는 거 반직선 AB. A로 시작하는 거 두 개. 그다음 B로 시작하는 거 뭐 있어? B로 시작하는 거. 반직선 BA. B에서 시작해서 A로 가는 거 이렇게. 반직선 또 뭐야? BC. 반직선 BC. B에서 시작해서 C로 가는 거 이렇게. 이렇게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뭘로 시작하는 거? C로 시작하는 거. 반직선 CA, 반직선 CB. 이렇게 존재하겠죠. C에서 A로 가는 거랑 C에서 B로 가는 거. 뭐 이런 식으로. 어쨌든 시작점이 A에서 시작하는 거 두 개, B에서 시작하는 거 두 개, C에서 시작하는 거 두 개, 총 몇 개? 총 6개가 되겠죠. 6개. 예. 이렇게 풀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2번. 다음 그림에서 각 X, 각 Y, 각 Z가 3대 4대 8일 때 X, Y, Z의 각의 크기를 구하라. 어쨌든 X, Y, Z 더하면 몇 도예요? 평각이니까 몇 도야? 180도지. 우리 비례식 옛날에 배웠죠? 그래서 각 X는 어떻게 되겠어? 각 X는 180도에다가 전체 3, 4, 8 더하면 얼마예요? 15죠? 15분의 3이지. 15분의 3, X는. 15분의 3이죠. 여기 계산하면은 3하고 15 약분하면 5잖아, 5. 5하고 18 이거 약분 되거든. 30 뭐야? 5, 3, 15에 36도가 되겠죠. 36도. 이렇게. 그래서 X는 36도. Y는 180도에 곱하기 15분의 얼마가 되겠어요? Y는 15분의 4죠. 이렇게. 15분의 4가 되겠죠. 요거 약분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요거 약분하면. 요거 약분하면 15 약분하면 5로 약분하면 5, 35고 이거 5로 약분하면 얼마예요? 5로 약분하면 36이지. 근데 3으로 또 약분하면 이게 12란 말이야. 12. 12 곱하기 4는 얼마예요? 예, 48도죠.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 Z는 180도 곱하기 15분의 8이 되겠죠. 8. 15분의 8. 그래서 이것도 계산하면 몇 도가 나오냐면 96도가 나옵니다. 96도. 그래서 X는 36, Y는 48, Z는 96도. 이렇게 되겠죠. 자, 이제 3번으로 갑시다.
자, 3번에 <clears throat> 이 종이접기 문제인데, 우리 종이접기 문제는 종이를 접기 전 부분이랑 접고 난 이후의 부분이 항상 같다는 거예요. 우리가 초점을 맞춰야 돼. 한번 봅시다. 3번. 3번에 자, 폭이 일정한 종이 테이프를 선분 EF를 따라 접었다. 이렇게 접었대요. 이렇게 접었대. 자, 이때 AIE, 각 AIE는 100도일 때, 각 A, 각 B, 각 C의 각을 구하라. 그랬어요. <laughs> 자, 먼저, 중요한 게 뭐냐면, 종이 이렇게 접었기 때문에, 지금 A랑 B는 어떻게 했어요? 둘이. 원래 이게, 원래 접혀서 이게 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A랑, 각 A랑 각 B는 똑같아요. 이게 접기 전 부분이고 접고 난 이후 부분 아니야. 둘이 각이 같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게 엇각이잖아, 엇각. 엇각으로 이게 B하고 C가 어떻게 했어? B하고 C가 똑같아요. B하고 C가 똑같아요. 이 B하고 C는 엇각이에요, 엇각. 엇각으로 똑같기 때문에 결국에는 뭐야, 결국에는 각 A하고 각 B하고 각 C가 다 똑같은 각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셋 중에 하나만 구하면 되겠죠, 하나만. 그죠? 자, 근데 지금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요 삼각형 IEF만 봐봐. IEF만. 여기 그림이. IEF만 요 삼각형 보면은 여기 외각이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이 아까 같죠? 이거 둘이 더한 거랑 이거랑 같잖아. 그지? 그래서 이제 A랑 C 더하면 몇 도가 돼야 돼? 100도가 돼야 된단 말이야. 근데 A하고 C하고 각이 어때요? 각이 같죠? 그럼 A 대신에 C를 넣으면은 EC는 얼마야? EC는 100도니까 이 따라서 C는 몇 도가 돼? 50도가 돼야 되겠죠. C가 50도니까 A도 50도고 B도 50도지. 그래서 각 A, 각 B, 각 C는 전부 다 몇 도다? 전부 다 50도가 되겠죠. 그냥 똑같이 50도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하고 넘어갑시다. 자, 근데 이제 넘어는 갈 건데 종이접기 문제에서 특징이 우리가 뭐냐면 이런 거야. 종이접기 문제는 항상 뭐가 생기냐면 이등변 삼각형이 생겨요. 이등변 삼각형. 지금 B하고 A하고 같죠? 엇각으로 B하고 C하고 같죠? 그럼 A하고 C하고 어때? 각이 같대. 이 삼각형이 무슨 삼각형이에요? 이 A하고 C하고 각이 같으니까 이게 이등변이죠. 이등변. 항상 이등변 삼각형이 생긴다는 거 머릿속에 기억을 하고 문제를 풀어줍시다. 자, 이제 4번. 다음 그림에서 LM이 평행일 때 각 X, 각 Y의 크기를 각각 구하여라. 평행이면은 뭐하고 뭐가 같았어요? 막꼭지각은 원래부터 같은 거고 엇각이랑 동위각도 같다 그랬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보면은 여기가 130도면 여기는 몇 도겠어요? 여기는 이게 180도인데 130도니까 여기가 50도죠. 50도. 50도죠. 이렇게 엇각으로 X랑 50도랑 같으니까 각 X는 몇 도가 된다? 50도가 되겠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가 70도죠. 70도. 여기 70도. 야, 그러면은, 지금 여기가 70도면 여기도 몇 도가 되겠어요? 여기도. 여기도 70도가 되겠죠. 70도. 70도. 그죠? 여기 70도죠? 막꼭지각이니까. 근데, 엇각으로 이게 Y랑 X하고 70도 더한 거랑 어때야 돼요? 같아야 되겠죠. 이렇게 엇각으로. 요각이랑 요각 같아야 돼. 근데 X가 50도니까 각 Y는 50도에다가 몇 도를 더해야 되겠어요? 50도에다 70도까지 더해야 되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각 Y는 몇 도? 각 Y는 120도가 되겠죠. 120도. 자, X는 50도, Y는 120도. 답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5번.
다음 그림은 직육면체를 세 꼭지점 BFC를 지나는 평면으로 자르고 남은 입체도형이라, 그래서 여기를 잘랐대요. 자, 모서리 CG와 평행한 모서리의 개수와 꼬인 위치에 있는 모서리 개수를 각각 구하시오. 그랬어요. 모서리 CG가 어딨어요? CG? CG가 이거지. 자, 이거하고 평행한 거. 이거하고 평행한 거 뭐야? 여기 하나, 둘, 두 개밖에 없네요. 두 개. 평행한 거는 여기 AD하고 B 있죠. 그래서 평행한 모서리는 두 개 있고, 그냥 꼬인 위치는. 자, 이거랑 꼬인 위치는 어디 있겠어요? 이거랑 꼬인 위치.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아야 돼. 일단은 만나는 거 빼야 돼. 이 만나잖아. 이거 다 만나잖아. 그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는 거 여기 EF 있고 DG 만나죠. 이거랑 이 CG랑 만나서 안 되고, 그 다음에 얘는 평행해서 안 되고, 얘 안 만나잖아. 얘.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죠. 얘. BF. 그 다음에 또 있나요? 그 다음에 여기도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죠. 여기도. 여기도. 그 다음에 얘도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잖아. 그죠? 그리고 이제 몇 개가 존재해요? 하나, 둘, 셋, 네 개 존재해요. 네 개. 그래서 꼬인 위치는 4개입니다. 자, 꼬인 위치를 찾을 때, 찾는 방법이 두 가지야. 그냥 꼬인 위치를 찾아도 되고, 반대로 이렇게 해도 돼요. 꼬인 위치의 정의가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는 거기 때문에, 그 주어진 직선이랑 만나는 거 제외하고, 평행한 거 제외하면은 남아있는 게 뭐다? 꼬인 위치라고 생각해도 돼요. 그렇게 해서 꼬인 위치를 찾아도 됩니다. 어쨌든 이렇게 마무리 짓는 걸로 할게요. 6번. LM이 평행일 때 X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어요. 뭐 이거는 평행선이니까 평행선 보조선 그으면 됩니다. 이런 거는 뭐 정형화된 문제니까 이렇게 보조선을 그어. 자, 6번은 제가 그림이 너무 작아서 여기다 <laughs> 오른쪽에다 크게 그렸네요. 너무 작아서 설명하기 좀 불편할 것 같아서. 어쨌든 이렇게 그림 나오면 여기다 보조선을 긋습니다. 보조선 긋고, 그러니까 우리가 동위각하고 억각을 이용하면 돼요. 자, 뭐 위에서부터 와도 내려가도 되고 밑에서부터 올라가도 돼요. 저는 위에서부터 내려갈게요. 자, 여기가 2x니까 이렇게 평행선 그으면 여기가 2x겠죠. 여기 2x지, 여기 2x. 아, 이거 볼펜으로 할까요? 볼펜으로 한번 해봅시다. 예. 여기가 2x, 여기가 2x, 여기 2x죠. 2x. 야, 근데 이 전체가 3x 플러스 10도니까 여기는 x 플러스 10도가 되겠죠. 요 정도는 알겠죠. 이렇게. 요만큼. 그래서 합쳐서 3x 플러스 10이잖아. 이렇게 억각. 이것도 억각이잖아요. 그럼 여기가 뭐야? 여기도 뭐야? x 플러스 10이죠. 근데 이 전체가 4x 마이너스 20이잖아. 그럼 여기가 뭐가 돼야 돼요? 지금 여기가 x 플러스 10인데 4x 마이너스 20에서 여기 x 플러스 10을 빼면 남아있는 게 나오겠죠. 여기서 x 플러스 10을 빼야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빼야 되는 거야. 빼면 남아있는 게 여기 생기겠죠. 4x에서 x 빼면은 3x고, 마이너스 20도에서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30도죠. 그래서 여기가 3x 마이너스 30도가 돼야 되는 거야. 그래야지 이거 합치면은 4x 마이너스 20도가 나오겠죠. 자, 근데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억각으로 여기도 뭐야?
3x 마이너스 30도죠. 그럼 이제 이 전체 각이 이게 평각이니까 3x 마이너스 30도랑 4x랑 더하면은 180도가 돼야 되겠죠. 자, 그래서 결론은 어떻게 돼요? 결론은 요거 180도라는 걸 이용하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여기다가 간략하게 풀어주면 결국은 어떻게 된다? 3x 마이너스 30도랑 4x를 더하면 이게 몇 도가 돼야 된다? 이게 180도가 돼야 돼. 그러면 계산하면 이게 7x는 몇 도가 되겠어요? 30도 넘어가면은 플러스 30이니까 210도죠. 따라서 7로 나눠주면 x는 몇 도다? 30이 되겠죠. 30. 그래서 x는 30도가 되겠네요. 그래서 6번의 답은 30도가 답입니다. 자, 이렇게 하고, 자, 그 다음 마지막 7번. 자, 마지막 7번. 한번 봅시다. 7번 한번 볼게요. 자, 7번에, 다음 입체 도형은 직육면체를 잘라서 만든 사각기둥이다. CG와 수직인 면의 개수를, CG와 수직인 면의 개수를 A. 여기하고 수직인 면의 개수, 여기랑 수직인 면이 몇 개 있어요. 그래서 먼저, CG와 수직인 면의 개수라고 했는데, 처음에 이제 CG와 수직인 면이니까 요거하고 수직인 면은 두 개밖에 없죠. 여기 위에 있는 거 하나랑 면 A, B, C, D하고 면 E, F, G, H 두 개 있죠. 그래서 A는 2가 되겠죠. 두 개. 그 다음에 C, G, H, H, D. C, G, H, D면 이거지, 이거. 이 면. 이 면하고 평행한 모서리야. 일단은 이 면에 포함된 모서리는 이 네 개. C, D, C, G, G, H, H, D. 이건 네 개고 얘는 그냥 포함되어 있는 거니까 안 되고, 만나는 거 안 돼요. 이게 다 만나잖아. 얘는 다 만나잖아. 그럼 여기 반대쪽에 있는 네 개인데 잘 봐야 되는 게 얘가 이게 꺾여져 있기 때문에 이 선 있죠. 이 AB. 이게 이 모서리 AB는 이거만 보면 안 되고 이게 끝까지 연장된다고 봐야 돼. 연장되고 이 평면도 이게 쭉 커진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쭉 커지면은 나중에 만난단 말이야. 이게 만나요. 그래서 평행하다고 말할 수 없어. 지금 이거하고 이거는 이 평면하고 이 평면 위에 있는 이 어떤 이 평면하고 이 선은 평행하다고 말할 수 없어요. 얘도 마찬가지야. 근데 얘네 둘은 안 되는데 얘네 둘은 얘하고 얘는 평행해요. 이거 위에 존재하는 거니까. 그래서 그림이 약간 좀 그런데 여기하고 평행한 모서리는 정확하게 얘기하면 여기하고 평행한 모서리는 AE랑 BF가 되는 거죠. 이 두 개. 요거하고 요거. 그래서 B도 두 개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A 플러스 B는 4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4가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는 걸로 할게요. 예, 수고했습니다.